재무상태표와 현금흐름표를 통해 현재의 상황을 분석하고 나면 재무 목표를 설정하게 됩니다. 재무상담을 받는 이유는 표현은 조금씩 다르지만 결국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즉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그냥 열심히 사는 것만으로는 원하는 삶을 살기가 결코 쉽지 않은 세상이 되었습니다. 과거에 비해 늦은 취업과 이른 정년으로 일할 수 있는 기간이 짧아지고 수명은 점점 길어지고 지출은 늘어나고 금리는 낮아지고 금융상품은 갈수록 어렵고 복잡해집니다. 자산을 만들기도 어려운데 지키는 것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해가 갈수록 재무상담에 대한 인식은 빠르게 확산되고 필요성을 공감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재무상담은 여러 가지 면에서 건강검진과 참으로 유사합니다. 둘 다 일정한 시기가 되면 정기적으로 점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아플수록, 문제가 많을수록 더 자주 점검을 받아야 하는데 생각을 바꾸고 습관을 바꾸는데 무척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스스로 문제가 느껴지면 점검을 점점 미루고 회피하게 됩니다. 선진국의 경우 재무상담을 받은 사람들이 느끼는 효과는 마음의 평화, 돈에 대한 주도권, 안정적인 은퇴 생활 순위로 집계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와는 많은 차이가 느껴집니다. 보통 사람들이 갖고 있는 재무적인 목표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은퇴자금, 주택구입, 교육비, 결혼자금, 부채상환, 사업자금, 차량 구입, 출산비용, 부모님 부양, 여행자금, 해외 연수비용 등이 있을 것입니다. 목표가 정해지면 현재 그 목표를 위해 준비된 자금을 파악하고 재무 목표로 가기 위한 전략을 수립합니다. 여러 가지 재무 목표를 이루기 위한 저축액은 대부분 턱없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우선순위가 필요하고 목표도 수정이 필요합니다. 전략이 수립되고 나면 최적의 솔루션을 찾아 실행하고 지속적으로 점검하면 됩니다. 젊은 사람들을 상담하다 보면 가끔 황당한 재무 목표를 듣게 됩니다. 구체적인 계산이나 계획도 없이 막연히 몇 억을 모으겠다고 합니다. 저축은 거의 하지도 못하면서.
돈은 쓰는 건 금방이지만 모으는 건 엄청난 고통이라는 걸 알지 못합니다. 모르는 것도 문제지만 그 사실을 알게 되면 꿈과 현실의 괴리 때문에 결국 저축마저 포기하게 됩니다. 재무 목표 중 으뜸은 은퇴자금이라고들 합니다. 은퇴자금은 일반적인 목표자금 중 가장 많이 필요하고 그래서 가장 오랜 기간 준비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젊을 때는 그 필요성이 쉽게 느껴지지 않아 숨겨진 폭탄에 가깝습니다. 소득이 있을 때는 그래도 집을 사고 아이를 교육하며 어떻게든 살게 됩니다. 그러나 소득이 없는 기간, 약 삼사십 년 동안은 준비된 자금으로 살아야 하는데 어, 두렵고 낯설기만 합니다. 최근 상담한 분은 지방 소도시에 사는 오십삼 세 여성분이었는데 은퇴 후 월 이백오십만 원을 받는 것이 목표라고 하셨습니다. 이분은 부동산 투자에 올인하여 작은 호텔을 소유하고 있는데 몇 년간 상황이 안 좋아져서 최악의 경우 부동산을 경매 처분할 수도 있는 상황이라고 하셨습니다. 따로 가입한 연금은 없는데 이것저것 자산을 모아보니 이억이 있었습니다. 이분은 주택을 제외한 모든 자산을 없다고 가정하고 무조건 월 이백오십만 원 연금을 받고 싶다는 강한 목표를 세웠습니다. 모아둔 이억으로 부부가 일억씩 국민연금에 납입하여 부부 각 월 백만 원씩 수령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부족한 오십만 원을 만들기 위한 방법을 찾고 지독하게 저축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수입이 언제까지 생길지 알 수 없는 상황이지만 저축을 못하면 이백만 원으로 살아야 한다는 절박한 심정이었습니다. 오십 대 초반에 이토록 강렬하게 은퇴 목표를 세워 실천하는 경우를 거의 만나지 못했습니다. 모르긴 해도 이분은 분명 목표한 대로 살아가실 겁니다. 재무 목표를 세우고 달성할 때까지 실천하는 건 엄청나게 어렵습니다. 우리가 처한 상황도 만만치 않지만 특히 재무 목표는 가족 구성원이 함께 공유해야 가능하기에 더더욱 어렵습니다. 일방적이고 즉흥적인 결정으로 그리고 무리한 투자로 가족 간 갈등을 빚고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을 초래한 사례를 종종 만날 수 있습니다. 더 늦기 전에 가족들이 함께 재무 목표를 설정하고 실천 사항을 공유해 보는 건 어떨까요?